안녕하세요. 더블짹입니다. 제주도는 고기국수가 유명한데요. 오늘은 하갈비국수라는 곳을 방문해 보았습니다. 흑갈비 고기국수가 추천 메뉴인데 기본 고기국수에 돼지갈비 고명이 들어갑니다. 하갈비의 고기국수는 칼칼하고 기름지지 않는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제주도의 고기국수는 전반적으로 헤비한 느낌을 주는데 이곳은 라이트한 느낌을 주는 것이 제 취향과 딱 맞았습니다. 육수의 맑은 색감이나 맛이 뼈를 진하게 우려낸 육수보다는 고기를 우려낸 육수를 사용하신 게 아닌지 추측해봅니다. 먹고 난 뒤 오는 개운함을 생강이 주는 칼칼함으로 잡아내는 것 같았습니다. 일반적으로 고기국수에는 중면이 들어가는데요. 이곳은 대면을 쓰시는 것 같았어요. 아무래도 먹다가 면이 부는 것을 예상해서 선택하신 것 같았습니다. 국물의 기름짐을 잡아내고 담백하고 깔끔한 국수의 맛을 제공하고자 부단히 연구하고 노력하신 사장님의 국수 한 그릇이었습니다. 재방문 의사 백 퍼센트고요. 여러분께 추천해드릴 만한 집인 것 같습니다. 사장님, 오늘 한 끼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제주 음식 소개해서 만나요. See you!